안녕하세요. 연애를 밝히는 남자 박호입니다. 집돌이 집순이를 위한 집데이트 꿀팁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집데이트를 굉장히 좋아해요. 여자친구랑 집에서 밥 먹고, 집에서 얘기하고, 집에서 커피 내려 먹고, 집에서 장난치고, 집에서 만지고, 집에서 특히 돈은 돈대로 나가고 사람한테 치일 대로 치이는 크리스마스, 발렌타인데이 같은 기념일에 최고예요. 완전 빛을 발하죠. 편하고 저렴하고 분위기 잡기 좋습니다. 저는 집 데이트에 능한 남자입니다. 여자친구가 저희 집에 오면 주말 동안 집에만 있어도 순식간에 월요일이 오게 만드는 마법을 부리죠. 아수라 발발타. 집데이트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세팅만 잘 해놓으면 누구나 안락한 집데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 여자친구가 안 나가요. 일단 집이 넓으면 가장 좋겠지만 집이 그렇게 넓지 않은 자취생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집 구조를 세팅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에 있는 서랍장의 한 칸 내지 두 칸을 그 사람이 자주 쓰는 물건을 사용하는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품이나 여타 생필품 같은 것들, 추리닝이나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 보통 집에 설치된 전등은 너무 밝아요. 그렇다고 분위기 잡기 위해서 다시 끄면은 너무 어둡습니다. 이런 스탠딩 조명 하나 준비해 두시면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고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각도도 조절할 수 있는 걸 구매하시면 더 좋습니다. 다양한 모양, 다양한 방향으로 조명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취하는 분들은 이렇게 매트리스만 사용해서 눕는 경우도 많은데 이건 집데이트 하기에는 사실 좀 불편하죠. 보통 집데이트 할 때 침대란 의자 대용이기도 하는데 앉고 서기가 아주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형 침대를 구비해 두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겨울이니까 이런 부드럽고 살을 부비고 싶은 극세사 이불을 준비해 두시면 더욱 좋고요. 아주 사랑받겠죠. 백화점처럼 완벽하게 빛을 차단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암막 커튼을 설치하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 영상에 있는 암막 커튼은 빛을 80% 정도 차단해주는 암막 80 정도거든요. 그래서 햇빛이 좀 강한 날이나 햇빛이 직접 쬐이는 시간대에는 완벽하게 암막이 되진 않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암막 커튼 100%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준비물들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거 다 준비하기 번거롭겠지만 한번 준비해 놓으면 더 이상 신경 쓸 필요 없기 때문에 잘 메모해 두세요. 여자들은 열에 민감합니다. 같이 샤워하실 때도 느끼겠지만 남자보다 뜨거운 물로 씻는 경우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집안에서도 따뜻하게 있으면 좋아합니다. 근데 이불이나 두꺼운 옷 같은 건 좀 부담스럽겠죠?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덮을 수도 있고 두를 수도 있는 이런 가벼운 담요를 준비해두세요. 그리고 여자들은 집에서 후드를 입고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입던 거라도 상관없습니다. 박시하게 입을 수 있는 예쁜 후드 하나 준비해두세요. 물론 이런 귀엽고 따뜻한 수면 바지나 예쁜 추리닝도 괜찮습니다. 여자들은 한꺼번에 많이 먹기보단 조금씩 자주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간식거리를 준비해 두시면 좋아요. 이건 실제로 다이어트하는 제 여친을 위해서 제가 자주 준비해두는 저칼로리 닭가슴살 칩 고구마 스낵입니다.
여자들은 아이폰을 쓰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아이폰을 쓰지 않는 남자라면 여분의 아이폰 충전기를 구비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남자 생각보다 여자는 머리가 엄청나게 빠져요. 그래서 돌돌이를 준비해두세요. 사방에 퍼진 여자친구 머리를 다 닦아내야 됩니다. 여자친구가 갑자기 급 우리 집을 왔을 때 화장을 지우는 리무버를 챙겨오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쓰기 편한 뽑아 쓰는 화장솜, 클렌징 워터를 준비해두세요. 아니면 클렌징 크림. 여자친구 얼굴에 유분이 많다면, 개기름이 많다면 클렌징 오일보다는 크림이나 워터가 좋습니다. 그리고 꺼도 좋은 향이 남아있고 켰을 때 분위기 내기도 좋은 소이 캔들이나 집도 예뻐 보이고 향도 좋은 디퓨저를 집 한쪽에 놓아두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여자친구가 좋아할 만한 음악 리스트나 재밌는 영화 리스트를 만들어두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보통 네이버에서 검색하는 편인데 무조건 평점 8점 이상, 네이버 영화 리뷰 10페이지까지도 악평이 별로 없는 영화 위주로 고르는 편입니다. 침대에 눕지 않고 나란히 PC 앞에 앉아서 영화를 볼 수 있는 접이식 의자도 좋습니다. 그리고 고정형 테이블보다 공간 활용이 좋고 밥상으로도 쓰고 책도 볼 수 있는 간이 테이블까지 있으면 금상첨화죠. 그리고 여자친구가 껴안을 수 있는 여분의 베개나 쿠션을 준비해 두시고요. 마트나 편의점에서 10,000원에서 30,000원대로 와인을 사는 것도 좋아요. 와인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달달해서 먹기 좋은 리즐링, 모스카토, 쇼비뇽 블랑이 괜찮습니다. 뭐 요리 같은 거야 같이 신혼 분위기 내면서 장봐와서 요리 앱 켜고 해먹으면 되는 거고요. 요리하기 귀찮거나 자신이 없으면 매 끼마다 배달음식 골라 먹는 것도 별미입니다. 이 정도 되면 거의 내 집이 아니라 여자친구 아지트가 됩니다. 여자친구와 집에서 꽁냥꽁냥한 데이트 보내시길 바랄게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밝히는 연애 박호였습니다.